모세의 장인 호밥의 자손 중 겐 사람 헤벨이 자기 족속을 떠나 게데스에 가까운 사아난님 상수리나무 곁에 이르러 장막을 쳤더라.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다볼산에 오른 것을 사람들이 시스라에게 알리매 시스라가 모든 병거 곧 철병거 구백 대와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을 하로셋 학고임에서부터 기손강으로 모은지라. 드보라가 바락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넘겨주신 날이라. 여호와께서 너희 앞서 나가지 아니하시겠느냐 인지라. 이에 바락이 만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에서 내려가니 여호와께서 바락 앞에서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와 그의 온 군대를 칼날로 혼란에 빠지게 하시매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 걸어서 도망한지라. 십육 절 바락이 그의 병거들과 군대를 추격하여 하로셋 학고임에 이르니 시스라의 온 군대가 다 칼에 엎드려졌고 한 사람도 남은 자가 없었더라. 아멘.
오늘 새벽 예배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현실에 압도되지 말고 역전을 기대하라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말씀을 정리해보면 하나님은 바락에게, 바락에게 시스라 군대를 넘겨주시겠다 말씀하시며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중 군사 일만 명을 모아 다볼산으로 올라가라 말씀합니다. 하지만 바락은 시스라를 넘겨주시겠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어떻게 합니까? 사사 드보라가 함께 올라가지 않는 것이라면 전쟁에 나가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락이 이렇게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한 것은 시스라가 소유한 구백 대의 철병거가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이 당시 철병거는 가장 강력한 무기 중에 하나였습니다. 어, 철병거를 소유한 시스라와의 전쟁을 하는 것은 마치 탱크에 맞서 총 한 자를 들고 전쟁하는 것과 같은 상황이었습니다. 바락이 시스라의 철병거가 너무나 두려워서 전쟁에 참여하는 것을 주저하자 드보라가 어떻게 합니까? 바락을 설득해서 전쟁에 참여하도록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드보라는, 드보라는 전쟁에 주저하는 바락에게 용기를 심어줍니다. 하나님이 이미 너희에게, 너에게 승리를 약속하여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라면 승리할 수 있다라는 믿음을 드보라가 바락에게 심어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드보라와 같은 믿음이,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바락처럼 자신에게 주어진 상황 앞에서 두려움을 떨고 있을 때 저와 여러분들은 드보라처럼 믿음의 말로 격려해 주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능치 못할 일이 없음을 말해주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고삼 수험, 수험생 수능 날짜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수능 날짜가 다가올수록 많은 수험생들이 수능에 대한 부담감을 갖게 될 것입니다. 내가 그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원하는 대학에 갈 수 있을까? 이런 불안한 생각들이 찾아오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 부모님들이 어떤 말을 해주어야 하겠습니까? 드보라처럼 자녀들에게 믿음의 말을 해주어야 하지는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고 너의, 너의 인생의 목자가 되어 주시는데 무슨 걱정을 하느냐? 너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너의 미래를 책임져 주실 것이라는 이런 믿음의 말을 심어줄 때 자녀들이 믿음이 생기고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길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녀들뿐만 아니라 또 여러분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낙심하고 절망감에 빠져 있을 때 우리가 해주어야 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믿음의 말을 계속해서 심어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나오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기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낙심하고 어려움에 빠져 있을 때에 믿음의 말을 해주는 사람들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바락은 드보라의 중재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신뢰하고 군사 만 명을 모아서 다볼산으로 올라갑니다. 바락이 군사 만 명을 데리고 다볼산에, 다볼산에 올라갔다는 소식을 들은 시스라, 시스라는 철병거 구백 대와 자신의 모든 백성들을 모아서 기손강으로 자신의 군대를 집결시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본문 십 절과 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시스라, 시스라가 어떻게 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이 절과 십삼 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다볼산에 오른 것을 사람들이 시스라에게 알리매 시스라가 모든 병거 곧 철병거 구백 대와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을 하로셋 학고임에서부터 기손강으로 모은지라. 아멘. 바락의 군사 일만 명을 데리고 다볼산에 오르자 시스라는 모든 병거, 모든 백성을 총동원하여서 기손강으로 집결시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시스라 군대가 기손강에 집결하자 드보라는 바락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내 손에 넘겨주신 날이라, 이렇게 외치면서 다볼산으로 내려가서 시스라와 전쟁하도록 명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본문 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드보라가 바락에게 어떻게 말을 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드보라가 바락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넘겨주신 날이라. 여호와께서 너의 앞에 나가지 아니하시느냐 하는지라. 이에 바락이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내려가니. 아멘.
드보라는 하나님께서 이미 바락에게 승리를 주셨음을 선포하면서 하나님께서 앞서 나가 싸우실 것이니 시스라와 맞서 전쟁을 하라라고 드보라가 바락에게 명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락의 군대는 시스라, 시스라의 군대와 비교하면 너무 보잘것없는 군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락은 하나님이 이미 자신의 손에 시스라의 군대를 넘겨주셨다라는 말을 신뢰하고 자신과 함께한 일만 명을 데리고 기손강으로 내려가서 시스라 군대와 맞서 싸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떠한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드보라에게 약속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미리 앞서가셔서 시스라와 그의 군대를 군대, 군대를 칼날로 혼란에 빠지게 하시자 시스라 군대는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하고 자신의 병거를 버리고 도망가기에 바쁜 처지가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바락의 군대를 도와주시는지 십오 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바락 앞에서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와 그의 온 군대를 칼날로 혼란에 빠지게 하시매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 걸어서 도망한지라. 아멘. 바락의 군사력으로는 시스라의 철병거를 절대로 무너뜨릴 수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바락과 함께 하시고 바락을 위해 싸워주시자 어떠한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시스라 군대는 힘 한 번도 써보지 못하고 자신들이 자랑하는 그 철병거를 버리고 도망쳐 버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적으로 생각해 보면 바락의 군대는 시스라의 군대를 절대로 이길 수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전쟁은 무기와 군사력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에 달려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항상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사람들과 하나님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그 사람들과 친히 싸워주셔서 승리를 안겨주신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몇 달 전에 여호수아를 묵상했습니다. 여호수아가 수많은 적들을 이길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겠습니까? 이스라엘이 잘나서 이스라엘 군대가 강력해서 그런 수많은 적들을 이길 수 있었습니까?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군대는 전열이 제대로 갖추어지지 않은 오합지졸의 군대와도 같은 그런 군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이 가나안 여정을 통하여서 수많은 대적들을 이길 수 있었던 그런 원동력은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고 이스라엘과 친히 싸워주셨기 때문에 그 오합지졸의 군대가 수많은 대적들을 이기고 승승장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쟁은 무기와 군사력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하나님이 함께 싸워주실 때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과 아말렉 족속과의 전쟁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모세가 산꼭대기에서 손을 들고 기도하면 어떻게 됩니까? 모세가 이기고, 모세의 손이 피곤하여서 모세의 손이 내려오면 아말렉이 전쟁에서 이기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광경을 지켜본 아론과 훌이 어떻게 합니까? 모세의 양팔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자 이스라엘이 아말렉 족속을 물리쳐 승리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으로 무기가 많고 군사력이 강력해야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의 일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전쟁은 그렇지 않습니다. 믿음을 갖고 기도하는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는 것이지, 군사력이 많고 무기력이, 무기가 많다고 해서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어떤 일이 생기면 이것저것 다 따져보고 계산해 보면서 인간적인 생각으로 하려고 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의 힘으로 노력하고 애써서 안 된다 생각하면 곧 낙심하고 절망하는 우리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생각 안에 하나님의 능력을 가둬놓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상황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능력을 절대로 여러분의 생각 안에 가둬놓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어 역사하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 안에 여러분이 할 수 없다라는 그런 상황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여러분의 생각 안에 하나님의 능력을 절대로 가둬놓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할 때에도 가능케 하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했던 바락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행하신 기적 중에 아주 작은 일부분일 뿐입니다. 여러분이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우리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하다고 생각한 일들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시면 그 불가능한 일들도 가능케 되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이 백세의 자식을 낳았다는 이야기가 여러분들은 정말로 믿겨집니까? 우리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소설과 같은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은 경수가 끊어져서 임신할 수 없는 사라의 몸에서 약속의 아들 이삭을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의 나이 백 세에 이삭을 주셨습니다. 백이라는 숫자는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불가능의 숫자입니다. 인간의 힘으로 아무리 노력하고 애써도 아이를 낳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지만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나이 구십구 세에 찾아가셔서 내가 백 세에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브라함의 나이 백 세에 이삭을 낳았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성경 속에 너무 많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재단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어떠한 상황을 만난다 할지라도 죽을 것 같은 상황을 만나서 여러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못할 것이라는 그런 생각이 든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능력을 여러분의 생각 안에 가둬놓고 그 능력을 절대로 제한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불가능하다라고 믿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면 그 불가능한 일들도 얼마든지 가능케 된다라는 그 사실을 여러분이 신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바락과 함께 하시고 바락의 군대보다 앞서 가셔서 시스라의 군대를 혼란케 하시자 시스라 군대는 자신이 자랑하는 철병거를 버리고 도망쳐 버립니다. 그리고 바락은 시스라의 군대를 끝까지 추격하여서 시스라의 군대를 한 사람도 남김없이 죽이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바락의 손에 시스라의 군대를 넘겨주셨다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싸워주셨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락이 그의 병거들과 군대를 추격하여 하로셋 학고임에 이르니 시스라의 온 군대가 다 칼에 엎드러졌고 한 사람도 남은 자가 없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이 시스라의 군대를 어떻게 물리치셨는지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하고 있지는 않지만 사사기 오 장에 가면 드보라의 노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시스라의 군대를 어떻게 물리치셨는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큰 폭우를 내리셔서 시스라의 군대를 무력화시켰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락이 시스라와 싸울 때는 건기 상태여서 전쟁을 하면 병거가 많은 시스라가 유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바락이 자신의 군대를 이끌고 기손강으로 내려오자 하나님은 큰 폭우를 내리셔서 기손강이 범람하자 시스라의 병거와 군마와 군사는 진흙탕에 빠지고 급류에 휩쓸려 내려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시스라 군대가 자랑하던 철병거도 진흙탕에 빠져서 제대로 힘써보지도 못하고 무용지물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얼마 전에 저희 강남 지역에 많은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까? 몇 시간, 몇 시간 동안 많은 비가 내렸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거리가 침수가 되어서 많은 좋은 차들, 외제차들이 어떻습니까? 다 침수가 되어서 무용지물이 됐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큰 폭우를 내리셔서 기손강이 범람하게 하셔서 어떻게 합니까? 시스라가 자랑하던 그 철병거가 한 번도 사용해 보지도 못하고 무용지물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묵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지혜와 생각이 얼마나 크고 놀랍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방법으로 일하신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일을 만나든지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문제들을 만날 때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도할 수 있는 것이라면, 여러분들이 처한 그 절망과 아픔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향하여 예배하고 그분을 찬송할 수 있는 것이라면 그분이 여러분 인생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여러분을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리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는 많은 어려움과 많은 두려움 속에 빠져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도하기 시작할 때 성령께서 우리의 생각의 패러다임을 변화시켜 주셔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셔서 어떻게 하십니까? 믿음을 갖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불현듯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셔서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부어주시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그리스도인들이 어떠한 일을 만나든지 간에 아무 일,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하면 성령께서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셔서 여러분이 당하는 그 상황 속에서 모든 것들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여러분 인생 가운데 일하시겠다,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떠한 문제들을 만나든지 낙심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처한 그 상황과 문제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절대로 제한하지 마십시오. 어떠한 어려움을 만나든지 간에 여러분이 낙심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이라면 하나님이 여러분 인생에 찾아와 주셔서 여러분을 도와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로 하여금 승리의 찬송을 부르게 해주시겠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사십이 편 십일 절 말씀에서 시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어떠한 상황을 만나든지 간에 여러분의 힘으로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을 만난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말고 불안해하지 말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인생 가운데 찾아가 주셔서 여러분을 도와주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로 하여금 승리의 찬송을 부르게 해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문제는 우리가 당하는 문제 앞에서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보다 더 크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여러분들이 기도할 수 있는 것이라면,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것이라면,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나아갈 수 있는 것이라면 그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락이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바락이 어디 대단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행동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바락과 친히 싸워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믿음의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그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굳건히 붙들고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는 그 사람, 어떠한 절망과 아픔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할 수 있고 그분을 높일 수 있고 예배할 수 있는 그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십니다. 오늘 이 자리에 마음이 무너진 분들 계십니까? 오랜 시간 하나님께 기도했지만 응답되지 않아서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고 불평하고 계시는 분들 계십니까? 그런 분들이 계시는 것이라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때 죽음보다 더 강하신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 인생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여러분에게 힘을 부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들의 문제는 그 문제 앞에 오늘도 절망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기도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런 문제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은 오늘도 믿음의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실 것이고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드러내 보이실 것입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많고 많은 사람들에게 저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나도 위대하시고 너무나도 전능하시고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는데, 우리는 작은 문제들 앞에서 이렇게 낙심하고 절망하고 걱정하는 우리 자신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 예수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하여 주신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도 그 약속을 신뢰하겠습니다. 그 약속을 붙들고 나아가겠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다시 한번 신뢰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붙들며 믿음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죽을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겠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그럴 때 죽음보다 더 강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심령 가운데 부어주셔서 오늘도 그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은혜로 모든 어려움들을 넉넉히 이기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많은 기도의 제목들 가지고 나왔습니다.
많은 두려움들, 많은 근심과 많은 걱정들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다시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 심령 가운데 찾아왔던 모든 두려움과 모든 어둠이 떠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신뢰할 수 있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믿음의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 삶 가운데 묶여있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성령의 능력으로 응답될 수 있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힘으로 기도하지 않겠습니다. 성령께서 부어주시는 성령의 능력으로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 삶 가운데 묶여있는 모든 두려움과 모든 근심과 모든 걱정이 다 끊어져 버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모든 기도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응답되어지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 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어, 각자 기도의 제목을 놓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